어요.
제가,
저는 근데 시키는 것도 안 해요, 또.
제가 중구님한테 막 지금 쿵!
진짜.
쿵! 쿵! <laughs>
그럴 때 막, 막, 네네네 하다가 궁 못 쓰고.
초반이라 그래요.
어, 미친 아빠.
아, 안
포탑.
탑은 깠는데. 아이고, 안 돼, 안 돼. 주프리님. 위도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와,
아, 또 포탑 갔어.
금방 갈게요.
메르시 딸피.
헐. 아,
저 포탑이 너무 아파요.
와, 벌써
궁 쓸게요. 아, 안 돼.
방박 때문에
포탑이 아파니까요.
그래 뒤로 돌아갔네.
나트레.
저기 정면에 위도 조심하세요.
아!
아,
저는 일단 거점 가서. 아, 안 되겠다.
나이스.
어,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우리 애쉬, 뭔가를 해내봐.
어, 죽였다. 심해 죽였어.
아, 아파. 감사합니다.
아,
아, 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포탑부터 깔게요.
네.
아, 트레 정말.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영웅은
메르시를 죽이겠다.
포탑, 포탑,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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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깠어요. 위도 조심하세요.
아유,
아, 미친! 캔슬당했어. 거점에 왼쪽 끝에 위도 있어요? 밥이 다 해줄 거야.
와, 아,
아, 밥 인사하면 인사해줘요.
어, 귀여워.
나가버렸네. 아, 메르시 뒤에 남아있나봐.
아, 메르시 어딨어요? 잡아야지. 아이.
불쌍한 메르시.
나.
<laughs> 불쌍한 메르시.
여기 계단 쪽으로 맥가놈이랑 루시우가 갖고 와요.
루시우가 떨어뜨려버려요.
응. 심해.
아!
솔저.
심해 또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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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아,
아, 또 저 지긋지긋한 놈에.
우와, 미친.
나이스.
야, 죽였다. 다 죽였다.
매일 기다려줘요. 치료 중이에요.
어, 안 돼, 피, 피.
야.
힐러 한 명 없어요.
아,
미친. 메르시.
어, 지뢰가 되게 오- 오래 가는구나.
아, 트레 한 번만 잡아보자. 뭐지?
치유의 물결, 가동.
또, 또 포탑.
아.
어, 아니.
영웅님, 일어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니다. 아씨, 또, 또 포탑 깔았어요.
와!
안 돼. 좀 끌게요.
저희 거점.
아,
아이고.
매일 기다려줘요.
저희 거점에서 싸워요.
아, 벽을 탈 수가 없었어. 아,
눈보라 뿌릴 준비됐어요.
죽겠다, 이거.
안 돼!
아,
궁 있는데 지금 들어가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버리고 다음 턴에 같이 들어가요.
아.
막턴으로.
아.
다 왔나?
가요.
들어가요.
어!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바로 오는데?
힐러 한 명 없어요. 힐러 없어요, 지금.
맥, 맥,
석양.
아!
맥 정면. 아, 저 미친 포탑.
포탑! 포탑!
가요. 아,
아,
포탑을 깨라!
아, 뭐야, 걸렸어. 아, 아, 아. 어.
안녕하세요.
일.
<coughs>
고향에 돌아오니 기분 좋네요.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맞아요. 레킹볼 개 잘했는데.
어? 자연스럽게 합류.
<laughs> 아니, 진짜, 진짜 말이 현실이
나, 나도 시메트라 한다.
인류의 진정한 적은
됐잖아.
<laughs> 육 인 큐가 되었다.
일, 이 라운드 점령하십시오.
어서.
포탑 설치.
저기도 모이라 있어요. 디바부터 깔게요. 메르시, 맥크리.
우리가
아!
방어체계
어, 감사합니다.
메르시 먼저 잡고 갈게요, 저.
거점에 왔어요. 얼른 차지해야 해.
어, 거기 앞에 너비, 어, 앞이에요.
오, 가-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조금만 뒤로. 응,
방어 체계를 구성할게.
응.
아, 너무 재밌다. 뭐야, 너무 그리웠어.
방어장비 설치.
<laughs>
메르시 잡을게요.
아!
순간이동기 가동. 빠르게 움직여.
메르시님, 메르시님.
포탑 가동.
깜다. 아이고.
순간이동기 가동. 길을 열었어요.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 좆됐다. 죄송합니다. <laughs>
징님 일로, 징님 일로, 징님 일로. 안 돼. 안 되겠는데.
금방 갈게요.
오, 감사합니다.
죽음은 환상이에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맥크리 정면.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메르시 잡았어요.
포탑 개열일해.
최적화 완료. 빛이
와, 나이스.
아,
짱, 짱, 짱.
안 돼.
안 돼!
일 대 일.
모두가 자기 역할을 다하면 승리할 수밖에 없죠.
음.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인터넷이 랜으로 연결하는 거하고 와이파이로 연결하는 거하고 속도 차이가 커요?
네, 커요. 많이 커요.
아, 아, 그럼 바꿔야겠다, 랜으로. 저도 와이파이로 쓰거든요.
음,
전 랜. 랜이 안정적이긴 한 것 같아요.
아, 랜이 그 진짜 진짜 중환자실 환자처럼 전선이 주렁주렁 하잖아요.
아,
그게 너무 싫어서.
맞아요.
네.
아,
마우스도 선 따로 있고 막 이러니까
아, 아야. 아, 감사합니다.
와,
이요. 어휴, 어디서. 아,
거점을 점령하고 있어요.
쥐가.
부활이 없어요.
네네, 갈게요, 갈게요.
감시포탑 작동 중.
아, 뭐야. 무슨 왜.
파르지사. 우리 맥크리가 해줄 거야.
윈스턴이요. 아이고, 안 돼.
이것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 궁 아직 안 나왔어요.
최적화 완료. 생명.
와, 나이스!
와, 미친.
나이스.
짱.
와, 미친.
안 돼.
아, 미친! 아, 미친! 어, 아! 아, 지를 못 봤어! 아, 개떨추 같았다.
포탑 가동.
아요.
금방 갈게요.
음. 아이,
아니, 레킹볼들 진짜.
레킹볼이 더 잘하지롱.
음.
정크랫이요.
으, 으.
방어 체계를 구성할게요.
아, 미친!
이다.
맥크리. <laughs>
내 의지다. 내 의지에 굴복하라. 빛이 실체가 되어.
영웅이여, 일어나.
와,
우와, 아, 뭐야, 궁 어디다 쏜 거야? 몰라, 몰라.
뒤 잡을게요. 메르시, 메르시 딸피. 나이스.
없어, 맥크리. <laughs> 맥크리 죽일 게 없어. 와, 정말 잘하시네요, 저희 팀.
아, <laughs> 맥크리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슝.
아, 이때 너무 짱이었어요.
라라라. 다 죽는다.
와, 쩐다.
넵.
음,
시메트라가 답이었다. 그러게요.
맥크리요.
기억이 안 나요. 탭을 안 눌러봐서. 맥크리?
아, 맥크리 아니면 모이라님 아니었을까요?
뭐가요? 딜금이요?
들금.
일금이요. 아, 마이크 잠깐 끌게요.
네. 제가 은이랑 금이 몇 개 나왔으니까. 아무도?
오버워치는 천적 검색이 안 돼. 그니깐요. 위도우 한 열다섯 명이 다 지뢰 깔아놓은 것 같아요.
어어.
Cherchez la femme.
진짜.
아, 지금 오늘 집이니까 녹화할 수 있구나. 단판 녹화해야겠다.